다 함께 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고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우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특별히 금요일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곳곳에서 복음의 기쁜 소식이 선포되고 들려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성도들의 삶으로부터 들려지는 좋은 소식이 풍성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가정마다 기도하는 것들이 응답되어지는 간증이 있게 하시고, 고통 가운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이 날마다 회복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전 세계 재앙과 전쟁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이 회복되는 날 되게 하시고, 이 땅 몬트리올이 이민자들이 살아가기에 좋은 땅 되는 기쁜 소식이 들려지는 좋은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방학 중인 우리 자녀들 기억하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방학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시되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를 기억하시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과 주일 일정 하나님 함께 하셔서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교사들과 또 자녀들과 자녀들을 성경학교에 보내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모든 기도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우리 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는, 경험하게 하는 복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혹 이 아침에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에게 특별한 말씀과 은혜와 응답을 주시고 피곤한 가운데 주 앞에 나온 성도들에게는 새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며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께는 특별한 능력과 은혜로 함께 하셔서 이 아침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 속에 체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레위기 26장 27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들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려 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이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레위기 26장은요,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6장을 통해서 순종에 따른 복과 불순종에 따른 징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불순종에 따른 저주와 재앙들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요. 식량이 부족해서 굶주린 그들은 자녀를 잡아먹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그들이 이런 비극을 맞이하게 된 원인이 무엇일까요? 보았을 때 하나님을 버리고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것, 즉 헛된 예배와 헛된 섬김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 중에서 30절을 함께 봤으면 좋겠는데요. 30절 하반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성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지쳐하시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헛된 예배와 헛된 섬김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참 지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사야 1장의 말씀을 보면요, 비슷한 느낌으로 하나님께서 지치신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시간 이사야 1장 13절에서 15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준비가 됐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아라. 다 쓸모없는 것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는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으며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14절입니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들이 싫다. 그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는 내가 너무 지쳤다. 15절입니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거들떠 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많이 기도를 한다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너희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헛된 예배와 섬김은요, 전능하신 하나님도 지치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습관적인 예배, 그리고 보여지기식 섬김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웃을 괴롭게 하면서 악을 행한 채로 드리는 예배는요, 하나님을 견디지 못하게 하고 두 얼굴을 가진 섬김은 하나님께서 역겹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내 마당만 밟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로 하나님께서는 죄와 악을 버리고 옳은 일과 착한 일을 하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와 섬김을 기뻐하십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청년이 코로나로 교회도 못 나가던 그 시기에 저에게 했던 질문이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그 당시 그 청년이 저한테 이렇게 묻더라고요. 전도사님, 하나님은 비대면 예배보다 대면 예배를 기뻐하실 텐데 왜 코로나로 모이지 못하게 하실까요? 제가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했는지 기억은 잘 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질문을 다시 생각나게 하시고 이 질문을 통해서 제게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예배이든지 하나님을 대면하는 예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대면 예배가 꼭 하나님과의 대면을 보장하지는 않고요. 비대면 예배가 하나님과의 대면을 방해하지 못합니다. 늘 하나님을 겸손하게 높이며 말씀과 삶의 일치를 위해서 노력하는 예배자라면 어떤 예배와 섬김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헛된 예배를 드리고 헛된 섬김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가 드리는 예배와 모든 섬김이 헛된 것인가? 참된 것인가? 나는 하나님을 지치시게 하는 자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인가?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이 두려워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람에 흔들리는 ip사귀 소리에도 공포에 사로잡혀 뒤돌아보지도 못하고 줄행랑치는 그런 병적인 두려움 말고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두려움, 경건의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두려운 상황에 맞닥뜨려야 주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 때문에 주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 주님 두렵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 황폐한 땅을 역설적이게 회복시키신 것처럼 황폐한 우리의 마음 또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수 믿으세요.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 만났나요? 위로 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고통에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문 열고 주님 맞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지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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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믿는 자들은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어서 예수 믿으세요.
주기도문 하신 후에 함께 기도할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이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소서. 금과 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게 하소서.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